대충대충포스트 이십이 대 총선 선택은 시간입니다. 오늘은 대전 서구갑에 이어 세 번째 순서로 관공서, 정부 대전청사, 대기업 지사가 모여있는 대전의 신정치 일 번지 서구을을 찾았습니다. 대전 서구을은 이 강 삼 약의 구도가 전망됩니다. 사선 도서, 도전에 나선 더불어민주당 박범계 의원과 국민의힘 양홍규 변호사 간 사 년 만에 리턴 매치가 성사된 가운데 군소정당인 개혁신당 조동운 전 경찰대 교수, 진보당 유석상 대전시 서구위원장, 자유통일당 이지훈 예비후보 등 세 명이 이들을 추격하는 모양새입니다. 우선 기호 일 번인 박범계 의원은 단수 공천으로 본선행을 확정하고 사선 도전행 열차에 순조롭게 탑승했습니다. 충북 영동 출신으로 나이는 육십일 세, 학력은 검정고시, 한밭대학교 경제학 학사, 연세대 법학과를 나왔습니다. 주요 경력 사항으로는 더불어민주당 대전시당 서구을 지역위원회 위원장, 이십일 대 국회 법제사 법위원회 위원, 더불어민주당 윤석열 정권 정치탄압대책위원회 상임위원장, 제육십팔 대 법무부 장관을 역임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민주통합당으로 여의도에 진출한 뒤 현 지역구에서 내리 삼선을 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기호 이 번 국민의힘 양홍규 변호사는 예선인 경선에서 이택구 전 대전시 행정부시장을 누르고 본선행을 결정지었습니다. 충남 논산, 논산 출신으로 나이는 육십 세, 학력은 충남고 졸업, 성균관대 법학과를 졸업했습니다. 주요 경력사항으로는 제구 대 대전시 정무부시장, 국민의힘 대전시당 위원장, 국민의힘 대전 서구을 당협위원장을 역임했죠. 현재 공증인가 법무법인 화동 대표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양 변호사는 지난 이십일 대 총선에서 미래통합당 후보로 공천을 받아 출마했으나 박범계 의원에게 패배했습니다. 사선 도전에 나서는 박범계 국회의원과 양홍규 변호사의 리턴 매치로 유권자들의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뜨겁습니다. 총선이 다가오면서 군소정당 후보들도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삼선인 현역 국회의원이 버티고 있는 지역구에 예비 후보자들이 다른 지역보다 상대적으로 많은 것은 이례적입니다. 아마도 서구을이 대전의 신정치 일 번지여서 관심이 많다 보니 빚어지고 있는 현상이 아닌가 합니다. 우선 이준석 신당인 개혁신당에서는 조동원 전 경찰대 교수가 나섭니다. 고향은 대전이고요. 나이는 육십이 세로 학력은 남대전고 졸업, 대전대학교 대학원 법학과 졸업과 경찰학과, 경찰학 석사를 수료했고 경찰대 교수를 지냈습니다.
현재 개혁신당 중앙당 정책위원회 부의장, 서울디지털대학교 법무경찰학부 개공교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진보당에서는 유석상 진보당 대전시 서구위원장이 출마했는데요. 충남 서천 출신으로 나이는 오십일 세, 학력은 고려대학교 졸업했고요. 민주노동당에서 유성지역위원회 위원장으로 근무했습니다. 자유통일당에서는 이지훈 예비후보가 나오는데요. 나이는 사십 세로 중앙대학교 창업경영대학원 프랜차이즈 경영전공 석사과정 휴학 중이고 전 충남신용보증재단 무기계약직 직원으로 근무했습니다. 대전 서구을에서는 지난 이천칠 년 재보궐선거를 포함해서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까지 모두 여덟 번 국회의원 선거가 치러졌는데요. 눈여겨볼 점은 지금까지 국민의힘 및 제일 보수당 후보는 당선된 적이 단 한 번도 없는 곳입니다. 그동안 지역정당이 네 번, 민주당이 네 번 당선됐을 뿐입니다. 이 때문에 평균적으로 보면 민주당 지지세가 강한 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다만 부동산 문제와 유권자의 고령화로 인해 보수화가 진행되었다는 평도 있을 정도로 표심은 안개 속에 쌓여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대전 서구을 유권자들은 사선 정치인을 배출해 줄 것인지 아니면 또 다른 선택을 할 것인지 대전의 신정치 일 번지의 선택이 궁금해지고 있습니다. 대충대충 포스트 이십이 대 총선 당신의 선택은? 세 번째 시간 대전 서구을이었습니다.